어제 백 일 촬영을 했어요. 찍어 놓으니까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어, 어제 생일이셨잖아요.
네, 생일날, 생일날 또 백 일 촬영을 또 의미
생일날
어떻게 두 분은 연락하셨었나요?
있게 했어요. 뭐?
어제
아,
전 했거든요.
<laughs>
저희가 이제 많은 지휘자님이 오고 가셨는데 정말 모든 지휘자님마다 지휘하는 방식이라든지 단원들을 이끄는 방식 많이 다르신 것 같아요. 마시모 지휘자님만의 어떤 특별한 지휘라든지 어느 음악을 이끄는 특징이 있는지 그거는 악장님보다도 일단은 제가 이지은 선생님께 먼저. 네. <laughs> 그전에 성시연 지휘자님 때 들어오셨죠?
네, 들어왔죠.
예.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마시모 지휘자님은 굉장히 깔끔한 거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처음에 이제 리허설 와서 하시는데 리허설마다 너무 많이 하시는 말씀이 세주어였어요. <laughs> 계속 이렇게 하시면서 세주어, 세주어 그러시는 거예요.
어,
근데 처음에 세주어가 무슨 단어인지 몰랐거든요.
예.
근데 하도 이렇게 하시니까 뭔가 끊으라는 얘긴가 보다.
예. 예. 아, <laughs> 끝나다.
아, 세, 세수어.
<laughs> 네.
세수어.
다들 세주어가 뭐야? 뭐 어느 나라 말이야? 막 이러면서 약간 혼란스러웠는데 정말 리허설 때마다 거의 한 몇십 번씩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 뭐, 뭐예요, 근데?
끊으라는 거. 예,
어느 나라
아.
세수어.
말인가?
저는 독일에서
추석 맞아요.
아,
네.
세수어, 예, 세수어. 예.
독일. 저희 오케스트라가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 전에는 조금 이렇게 무겁고 웅장하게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처음에 오셔서 왜 다 이렇게 길게 해? 이러면서 짧게 짧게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
그게 가장 <laughs> 기억에 많이 남고 뭐 어떤 특정 곡에서만 그러신 게 아니라 이제 오셔서 연주를 하실 때마다 빠지지 않고 세주어를 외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저희도 마시모 지휘자랑 이제 연주를 해보고 했으니까 이제 알아서 많이 시-, 다 이제 끊는 게 익숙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변화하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
음.
두 가지가 더 있는데, 한 가지는 뭐냐면 작게.
작게.
어, 맞아요.
예.
음.
작게를 좋아하세요.
특히 목금관. 목금관이 이렇게 너무 크지 않게, 그러니까 현하고 목금관의 밸런스를 굉장히 중요한, 그래서 이제 목금관 선생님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왜냐면 너무 작게 부르라고 하니까 지금 더 작게 부를 수 없는데 더 작게 부를, 이 한 가지 이거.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그렇죠, 그렇죠.
아, 아까 전에 얘기했던 이거구나. <laughs>
<laughs> 그 다음에 논 비브라토.
아,
논비브라토.
네,
맞아요.
예.
비브라토 없이, 그러니까 작아지는 음량, 피아노 음량에는 무조건 논 비브라토.
저희 리허설 처음 시작하기 전에 정원아 선생님이 악보 정리해 놓은 거 보면 논비브라토, 논비브라토, 논비브라토 이거 끊는 거
네.
아.
끊는 거 이미 다 느껴져요.
말러에서도 논 비브라토.
어디쯤에 이걸 요구할 것이다. 근데 음. 단원들이 아마도 연결할 걸 이미 다 표시가 예측 가능해요, 이제.
아, 그 오케스트라 약간 연주한 특징들을 다 파악해서 일부러 그렇게 하지 말라고 다 미리미리 이렇게 적어 놓으시는 거구나.
예, 그러니까 이제는 익숙해지니까 아, 이쯤 되면 이럴 것이다.
음.
이게 좀.
어, 지휘자님 한번 여쭤볼까요?
네?
어떻게 지휘자님 입장에서 마시모 지휘자님의 어떤 지휘하는 뭐 독특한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어, 지금 말씀드린 건데.
그냥 그 정도?
네. <laughs> beethoven, 모차르트, 뭐 하이든, 논비브라토 이해를 하겠는데 후기 낭만곡에 막 논비브라토, 그쵸? 뭐 어떤 부분에서는 그 신비스럽고 막 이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특별한 그런 컬러를 위해서 논비브라토를 뭐 원할 수도 있겠다 하면 그건 이해가 되겠는데 거의 모든 그런 거에 논비브라토. 근데 실제로 들어보면은 굉장히 깔끔하고 굉장히 뭔가 정돈돼 있는 듯한, 그리고 실제로 음악회에서 들어보면 어 정말 이 마시모만의 그런 특화된 음색이 이렇게.
음.
그리고 또 저는 마시모 저희 정기연주회를 보시고서 어떤 어, 지휘자님이 저한테 말씀해 주셨어요. 정말 다이나믹이 살아서 움직이는 그런, 음. 그런 거를 한국에서 어떤 교향악단에서 들어본 적이 없다고.
극찬이에요, 진짜.
아, 완전, 네.
예. 보통 이렇게 지휘하시는 분이 어떤 분은 되게 정적으로 이렇게 지휘하시고 어떤 분은 정말로 막 이렇게 몸을 막 온몸을 써가면서 지휘하시기도 하시잖아요. 우리 부지휘자님은 그래도 정말 온몸으로 많이 표현하시는.
많이 움직이는 편인가요? <laughs> 그런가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열정적으로 지휘하시죠.
네.
아, 그래요? 네.
마시모 지휘자님은 어떠세요?
훨씬 더 에너제틱 하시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어떻게 마시모 지휘자님은 어떤 움직임이나 이런 것, 왜냐면 예를 카라얀 같은 경우에 정말 눈 감고 이렇게 정적으로 지휘하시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고.
굉장히 어, 이것도 어떤 분이 저한테 말씀해 주셨는데 춤추듯이
음.
음.
이렇게 막 진짜 정말 춤추듯이 지휘하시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렇게 지휘자가 포디움에서 그렇게 격정적으로 표현하게 되면 단원들 입장에서 한 요 정도 움직이려고 했는데 좀 더 크게 따라가야 된다는 생각이 좀 더 확실히 들긴 하나요?
그 따라가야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그냥 따라가져요.
네, 무조건. 음.
거기다가 리허설 때는 보면대를 거의 치우고 하시는 편이긴 한데 거의
다 안보로
네, 다, 거의 다 안무를.
모든 악보를 외우는데 실은 지휘자가 악보를 안 보면 단원들도 불안할 때가 많거든요.
어.
왜 굳이 이러면서.
음.
근데 불안한 느낌이 없어요. 그리고 그게 없어진 만큼 훨씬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원들이랑 지휘자 사이에 보면대가 이제 있을 때랑 없을 때 차이가 실은 예전에는 많이 못 느꼈거든요.
음.
그런 식으로는. 그러니까 어느 순간 하다 보니 어?
네.
악보가 없었는데 그냥 이런 느낌이었는데 저희한테 정말로 가까이 오세요. 그래서 굉장히 본인이 표현하고 싶은 걸 이렇게 굉장히 가까이서 하게 만드시죠.
아. 바로 앞에 있으니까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laughs>
예. <laughs> 이렇게 하는데 가끔 지휘 이렇게 머리 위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악장님이어서 그런 걸 직접적으로 많이 또 느끼시기도 하는 것 같아요. 첼로도 어떻게 보면 앞쪽에서 좀 마시모 지휘자님을 지휘를 보면서 연주를 하게 되잖아요. 좀 악장님하고 좀 비슷하게 느끼시나요?
지휘자님 정면에 있어가지고 근데 정말로 다 보이신다고 하더라고요. 뒤에 있는 단원들까지 다 저 포디엄 위에 올라가면.
음.
어, 이거는 이제 또 그 단원 입장에서 생각하면은 나는 안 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다 보이거든요. 고개 숙이시고서 뭐 한숨을 뭐 이렇게 앉으시네, 핸드폰 뭐 이렇게.
그러니까요. <laughs> 저희는 그런 단원분이 없는데.
네, 그렇죠.
예.
저희 지금 경기필 말씀드렸는데 학교 다녔을 때 뭐 그렇게 뭐 하면 우리 경기필은 저 그런 분 한 분 없으시죠.
<laughs> 예, 예. 전혀 그런 분이 없. 옛날에 여기 오시기 전에.
옛날에. 네.
<laughs> 아까 전에 잠깐 지휘하는 방식에 대해서 얘기 나왔는데, 이거는 뭐 이제 제 마시모 지휘자님 얘기 많이 했으니까 단원분들이 이제 좋아하는 지휘자나 아니면은 이제 연주자를 좀 여쭤보려고 했어요. 이건 좀 개인적인 질문이긴 한데, 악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말로 많이 겪으셨잖아요, 지휘자님. 예를 들면은 저희가 정말 국내 최초로 리카르도 무티랑 꿈의 공연을 한 적도 있었고, 야판 츠베덴 뉴욕필 지휘자님하고도 한 적도 있었고, 이게 많은 지휘자님들이 오고 가셨고, 또 이제 저희 이제 솔리스트도 정말 많이 왔다 갔잖아요. 다시 이분하고 한번 마시모 지휘자님 말고 꼭 같이 서보고 싶은 지휘자님 있을까요?
음. 그 중에서는 리카르도 무티가, 예.
아, 최고였어요. 리카르도 무티 말고는 또, 예,
그 야판스베덴도 말씀하셨는데 그분도 그렇고, 어제 성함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바이올리니스트였던 분이, 예.
즈나이더? 니콜라이 즈나이더.
니콜라이 스나이더.
그러니까 각자 다르지만 뭔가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음악 세계가 확고하고 그거를 오케스트라를 통해서 끌어낼 수 있는 분들이세요.
음,
그러니까 하면 이제 저희한테는 굉장히 또 이제 새로운 경험이고 오케스트라가 많이 발전을 하는 느낌을 받죠.
그러면 이번에 이지연 선생님.
질문지 받고 생각해 봤을 때 무티를 이미 생각하고 왔거든요.
예. 예.
무티 지휘자님을.
아, 다 똑같은 걸 느끼는구나.
기억에 남는 게 어, 무티 지휘자님은 지휘하시는 것도 그렇고 아까 뭐 지휘자마다 가진 지휘할 때 얼마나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하느냐 이런 거 여쭤보셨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무티 지휘자는 막 그렇게 막 역동적으로
그쵸.
음.
지휘하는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리허설을 이끄는 것도 그렇고 방식도 그렇고 굉장히 간결하게 말하는데 다 너무 이해가 쏙쏙 되게. 그래서 무티 지휘자가 와서 저희가 다 긴장하고 이래서 이런 것도 있겠지만 말하면은 바로 이렇게 반응이 가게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쉽게 되게 리허설을 잘 하시고 연주 때도 막 과하게 지휘하지 않으시는데도 다 표현되는 게 되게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음.
저도 무띠거든요.
아, 진짜?
어. <laughs> 슈베르트 오 번이었나요? 이게 무띠가 이제 지휘할 곡이다 해가지고 이제 제가 연주까지 미리 오시기 전에 한번 해봐라.
음.
그래서 이제 갑자기 만들어진 그런 음악회였어요. 근데 너무 그때 부담스러웠었거든요. 아, 이걸 어떻게 무띠가 아, 막 이렇게 막 벌벌 떨면서 막 공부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
음.
무띠가 이제 리허설을 하는데 뭐랄까요, 그 손동작 하나하나에서 그 느껴지는 그 아우라 휩쓸어 버리더라고요. 그 음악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아, 정말 감격스러운 그런 그 리허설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너무너무나 값진 시간이었고.
저도 좀 기억에 남는 게 아까 전에 뭐 이렇게 지휘를 되게 이렇게 간결하게 하신다고 했잖아요. 리허설 때는 딱 필요한 부분 이렇게 지휘하시고, 공연 때조차도 이제 모든 부분을 지휘한다기보다도 이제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움직임. 정말로 뒤에서 봤을 때는 앞, 손을 앞에서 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잘 보이지 않잖아요. 거의 이제 등만 보이는데 등에서 계속 음악이 막 흘러나오는 느낌 들어요.
음. 음.
네, 진짜로.
음.
뭐 저도 사실 이제 여기 한 십일 년 정도 있으면서 인생 공연이라고 넘버원을 뽑으라고 하면 무티의 그때 차이콥스키 오 번이 아닌가.
음.
앞으로도 이제 경기필이 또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정말 이제 저희 다른 분들도 그렇게 꼽을 수 있, 있을 정도면 저희가 뭐 성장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회가 되는 것 같고, 부지자님도 그렇고 저희 다른 분들도 그렇고 그런 분이 한번 오심으로 인해서 동기부여가 굉장히 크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